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 자연의 품에 안긴 부부가 있습니다. 웃음 마를 날 없는 부부의 남다른 시골살이 지금 시작합니다.
나는데
아니, 아니. 자, 이거를 단발머리 자르듯이 그냥 이렇게 잘라버려.
음.
어?
잘라요?
그렇지.
그러면 키가 안 큰다 그 말이에요?
아니지, 그냥 어? 내가 터득한 거야. 다른 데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렇게 한다고.
어.
어, 그거 다, 다 잘라버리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에?
어?
이렇게 닭발처럼.
어.
어?
어.
어, 이게 이 소나무의 아름다움이야.
이 정말?
아, 그러니까 아깝다, 저도.
어, 아깝다.
예.
이거는 그러면 만두 찔 때 넣어서 솔향이 나오도록 해야겠다, 그러면.
예, 닭발처럼 이렇게. 맞죠? 이쁘죠? 어, 예.
아, 그, 어, 예, 예.
말은 저렇게 하, 해도 제가 이렇게 유용하게 써라고 이렇게 잘라서 써라고 저렇게 자르는 것 같아.
음. 어. 야, 긍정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신,
음, 만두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어. 아, 음식에 활용하신다고 해놓고 <laughs> 드셔본 적은 없으시고, 예.
만두는 먹어본 적. 예, 예. 그, 이거 한번 보세요.
예, 닭발 또?
예, 요 닭발.
예.
예.
오늘 닭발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아버님.
예, 지금 이, 제가 이 닭발 기법으로 한 모양이
오늘 이상하게 주제가 닭발로 된 것 같아요.
아, 예.
한 여기 산은 한 천이백 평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산책길을 만들면서 소나무를, 새끼 소나무를 심은 거예요.
어.
약, 약도 안 치고.
올해는 반드시 성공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언제 저걸 다 한대요?
어, 그거 다 붙는 거 맞아요, 아버님?
예, 맞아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맞다니까.
아, 어, 그만.
아, 또, 어?
자르는 거는 전문가가 자르는 거예요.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귀촌 십삼 년 차라기엔 많이 어설픈데요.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아, 아, 그래요?
네.
소질이 아니고 하늘이 우리를 돕지 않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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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하셨어요, 혹시?
예, 제가 고추, 고구마, 깻잎, 배추도 심었는데 배추가 꽃이 펴요.
예. 예. 아, 그 정도.
매번 실패해도 도전은 계속된다죠. 농사 실패쯤은 두렵지 않다네요.
좀 해야죠.
어.
그래서 저희들이 진로를 바꿨어요.
예.
귀농귀촌에서 이제 귀문으로.
예. 귀문?
네.
귀촌 후 농사 대신 문화생활을 즐긴다 하여 귀문이래요.
저희 집 보이죠, 그죠?
네.
예, 앉으세요. 아야야. 처음에는 이게 기와집이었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아주 괜찮은 기와집이었는데 우리 앞에 구입하신 분이 허물어버리고 기와집이 춥다 이거야.
아,
그래가지고 현재 이 집이 된 것을 저희들이 매입하고 들어왔어요.
어, 그러셨구나.
예, 예. 그런데 더 추워요, 이게.
<laughs>
마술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예, 예.
어, 그래요? 마술 한번 보여줄까? <laughs> 좋아, 그럼 보여드리지.
오. 야.
아, 제가 어, 밀양에서 시민문화활동가로도 활동하고 있거든요.
아, 문화활동가요?
그래서 예, 예, 밀양 시민문화활동가인데 어, 수업 전에 한번 맛을 보여주면 어, 시민들의 마음이 문, 문을 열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저는 천연염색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아, 네. 음.
어, 저희 남편은 어, 미술을 전공해서 어, 미술 작품을 주로.
네.
우연한 기회에 함께 미술 작업을 하게 된 부부는 서로에게 첫눈에 반해 사랑의 서약을 맺었고 귀촌에 대한 로망이 가득했던 부부의 인생 이막은 시골살이로 정했답니다.
여기에는 구멍 나가 있죠.
어, 이거 유리창 깨졌는데요?
예, 꽁이 날라와갖고 여 받쳐갖고 잡아 몰래 했는데 우리 와이프가 그걸 땅에 묻어버렸어요.
아, 꽝이. 아,
몰래 파가내가지고 굽어 묻습니다.
예.
예, 그렇죠.
아, 예.
보니까 온 방이 창고가 돼가 있어요.
음,
놀라운 비밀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와이프 잘 모르는데 이거 봐, 이 잠가놨잖아.
예.
예? 이 뭐, 뭐냐면
뭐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예, 우리 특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들어,
엉망진창이라는 거. 모왕.
시골에서 찾은 여유로움은 한 끗 차이로 귀찮음이 되기도 한다죠.
저 연못에 새벽 세 시인가 네 시 돼서 연못에서 멋이 첨벙첨벙 하는 거라.
예.
그래서 가서 이렇게 조심해서 가보니까 멧돼지 크기가 한 이만한데 진흙 마사지 하고 있는 거야.
와. 어머, 어머. 저 연못에서요?
예, 예. 곳곳에 어, 지네들이 어, 살아요.
아, 어머니 보시, 예.
함께 살고 있고 시골 생활은 정말 만만찮아요.
지네.
무지무지.
아,
아내도 지금 찍으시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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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아니, 예, 잠깐 보여주셨어요.
아니, 진실을, 나는 삶에 대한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요쪽 커브 들어가고 고무신 신다가 지네한테 몰려가지고
아, 아니 정리정돈을 못하고 살아, 살아서.
아, 예.
자기 죽는데 지금. 예, 지금 자기 죽, 앰뷸런스 불러라는 거야.
아, 예.
귀촌의 로망은 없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다네요.
이제 요즘에는 농담도 잘하고 굉장히 쾌활한데 이전에는 좀 어, 별로 말이 없었어요. 네, 정말 <laughs> 대조적이죠. 그리고 자기 마음 속에 있는 말을 표현을 잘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스트레스가 있는 줄 저도 사실 잘 몰랐었어요. 그때 어, 와사풍이라고 하죠. 입이 돌아가는 거. 네.
구안와사.
네, 네. 갑자기 그때 카메라로 사진을 찍던데 뭐 빛이 반짝하더라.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럼 딱 보니까 입이 돌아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이류로 남을 빼야 포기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작품을 다 버렸습니다. 관련 서적부터 미련을 없애기 위해서. 끌려오다시피 왔는데 처음 삼 년은 말 그대로 귀향생활이에요. 귀향생활. 맴돌다가 삼 년이 좀 지나니까 어, 나도 밀양에 녹아들어야 되겠다.
처음엔 시골살이가 어색하고 힘들었지만 이젠 시골 사람 다 됐답니다.
꽁이 있잖아요.
네.
처음에 여기 유리, 새 유리를 딱 해놓으니까 뭐가 쾅 하는 소리가 나서 밑에 아저씨 에스오에스 해가지고 묻었어요.
어, 아, 주변 그 지인분이 드셨다던데.
네, 네, 네. 꽁을 먹어요?
그래, 뭐 콩고기는
꽁을 먹어요?
꼭, 꼭,
한번 먹기,
꽁?
꽁고기,
어?
그래, 콩고기는 먹기 힘들다
꽁고기 이- 이- 있는 걸로 알,
어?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뻥, 뻥, 우글거리 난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오라는데 또 안 갈 수도 없고, 그래, 같이
아,
어, 예.
맛있더라고, 일단은.
세상.
어떻게?
아.
오늘 피디 아저씨하고 난 다음에 내가 고문당합니다.
아, 예.
또 한 고집 해요, 남편이. 뭐 아닌 것 같은데도 막 우기면 또 입 돌아갈까 봐 <laughs> 제가 지는 편이에요. 어? 오세요.
어서 있어. 어, 아이고.
귀촌 초기엔 낯선 곳에서 느끼는 텃세도 부부의 고민거리였대요.
쌤 텃세 좀 했어요.
텃세 안 했다.
예. 어, 안 했.
얼굴 표정이 좀 부드러워야 되는데 아주 그 뭐라고 할까, 음, 마음을
예. 예.
맛있습니다.
찌, 이 찌르는 듯한 표정?
아.
어, 그런 게.
근데 터치를 왜 하는가 하면 나보다 못한 사람이 오면은 도와주고 싶은데 내보다 좀 똑똑한 사람이 오면은 터치해요.
나 별로 안 똑똑한데.
그렇지.
아, 조금 잘나 보이셨나 봐요.
어, 좀, 아, 좀 있어 보이지.
다르지?
어, 있어 보이네.
여기 진짜 귀촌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지, 절대로.
응. 저런 사람이 와가지고 산다.
터치를 부리는 이유가 그 앞으로 잘 지내보자 그런 그런
예.
관심이다.
네네.
관심이고.
잘 적응하고 이제는 자리 잡아가지고.
어.
시간이 지날수록 관심에서 비롯된 시골의 텃세가 도시의 무관심보다 소중하게 느껴졌다네요.
이거 뭐예요?
요거 여기 나는 저희 마당에 있는 나뭇잎을 놓고 이거 염색한 거예요.
아내는 이곳에서 시골 사람들에게 천연 염색을 가르치는데요. 자연이 주는 재료로 하는 활동인 만큼 시골이 곧 아내의 문화예술 공간이라죠. 농사 대신 문화를 나누니 정말 귀문 맞네요.
시골이라고 해서 꼭 농사를 지어라는 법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농사는 못 지어도 하고 있는 뭐 또 문화 예술적인 부분이 저희들하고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귀촌을 하면 농사를 지어야 한다는 편견을 깨고 남다른 시골 생활 중인 부부. 밥 한 끼 먹는 것도 참 남다르답니다.
자, 오늘 저녁 반찬 그러면 오늘 우리 자연에서 채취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요, 요 우리 시어머니가 제가 원추리를 좋아한다고 이거 심기는 오 년 전에 심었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왜?
왜?
안 드...
요리를 할 줄 모릅니다.
한다고 하는데 맛이 없는
예, 예.
아,
아니, 소질이 없어요.
네.
요리 소리가. 봄마다 전화 와서 원추리 맛이 어떻더노?
어.
예, 맛있대. 예.
아, 안 드셔보셨는데.
먹어본 적이 있어야 내가 뭐.
자녀분은 불만이 없으셨나 봐요.
이야기해야지.
어.
우리는 늦게 결혼했기 때문에.
저희는 네 둘이만 행복해요.
어?
<laughs> 네.
아, 아, 자녀분이 없으세요?
네, 저희 좀 늦게 친구처럼 지내다가 늦게 만나서.
아,
또 우리 둘이가 작가의 길을 가기 때문에 경제활동이 어,
예. 음,
불규칙하거든요.
어.
차라리 아이에게 어떤 힘들까 봐서.
둘뿐이어도 늘 친구처럼 투닥거리며 웃음 말을 일 없다네요.
아, 어떡하면 좋지. 어? 아, 큰일 났네.
어, 뜨거운 물에,
예, 아버님?
끓는 물에 살짝 데치고 소금을 넣어줘.
아,
그리고 팔팔 끓을 때 원추리를 넣고,
아, 끓, 끓을 때 넣으신 거 아니었어요?
네, 끓, 조금 끓었어요.
아, 아, 예.
자, 참기름을
그래 장갑 뭐, 참, 참기름 넣고.
참기름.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많이 많이 넣을수록 고시니까.
어, 엄청 많이 들어.
그렇게 아내의 첫 원추리 나물 무침 완성! 조금 서툴러도 남편을 위해 정성껏 한상 차려냅니다.
아, 좀 근심, 근심이 <laughs> 많으신 거.
아니 아니 뭐 뭐 매일 뭐 대하니까 놀랍지도 않고
아, 예. 아,
음, 아침도 이렇다니까 자연스럽지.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국 대신에 오늘 차로 합시다.
예, 예.
과연 아내는 불명예를 떨칠 수 있을까요?
참기름이 범벅이 돼가 있는 상태고
아, 예, 아까 참기름 조금 많이 넣으셔갖고.
원추리의 고유의 맛은 한 개도 없어요.
음.
맛있는데요?
간 좋아요. 아, 밥도둑 될 것 같아요, 이거.
네.
예, 예. 육십이 넘어서고 인생 제이 막이 시작되니까 여기서 어, 뼈를 묻자고.